Listening 안듣고 말하기 시리즈 육 Animals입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Animals라고 듣자마자 어, 선생님, 오늘 컨셉은 Animals가 아니라 Vigilance예요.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겠지만 오늘은 요 이 편협적인 어떤 약간 이런 세부적인 주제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동물이 나왔을 때 어떤 그런 전체 강연을 다 커버하려고 합니다. 자, 동물이 소재로 나왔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주제가 뭔 것 같아요? 바로 survival tactics예요. 우리가 동물들을 크게 두 부분을 나눠봅시다. 그러면 prey, 잡아먹히는 놈들하고 predators, 잡아먹는 놈들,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거든요. 근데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이 prey 입장에서 어떤 식으로 predator로부터 피할 수 있는지 그 survival tactics 같은 경우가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쭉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Listening에 취약한 당신, 본인의 note-taking이 답변을 말하기에 디테일이 부족하다면? 자, 정말 생소한 vigilance라고 하는 컨셉이 나왔는데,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저거를 딱 보고 나서 아, 저게 어떤 컨셉이다라고 하는 거를 보자마자 아시는 분들은 진짜 드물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여기에 정말 눈에 띄게 들어오는 건 뭐냐면 이거거든요. Animals라고 하는 거. 동물에 관련한 강의예요. 자, 근데 이 동물들이 나왔을 때 보통 우리가 이제 reading에서 읽어보는 부분 같은 경우는 후반에 보면은 어떤 위협을 피하기 위해 가지고 얘네들이 사, 살아남기 위해 가지고 쓰는 어떤 tactics, strategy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첫 번째 보게 되면은 얘네 같은 경우가 foraging, 어떤 그런 먹이를 찾아다닐 때 take turns looking for threats 이렇게 들어가요. 자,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서로 간에 어떤 predator로부터 자기네들을 지금 여기에서 이제 자기 동료들이 위험에 처하지 않게 망을 보는 것도 교대로 하는 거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 또한 얘네들이 만약에 위험에 처하게 되면은 다른 애들한테 야, 위험이 닥쳐오고 있어 라고 하는 거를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warning cry 같은 경우 삑 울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그 위험한 상황이 닥쳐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자기의 나머지의 어떤 그룹 멤버들 같은 경우가 피할 수 있게 돼요. 자, 한마디로 뭐예요? 말 그대로 동물이 나오는 강연에서는 항상 이들이 어떤 식으로 살아남는지에 대한 어떤 그런 skill, tactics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온다라고 하는 reading에서 간단하게 감을 잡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쉽게도 listening에 들어가는 부분 같은 경우를 거의 못 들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만약에 동물들이 나오는 강연이 나오면 항상 여러분들이 요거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의 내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들었던 내용하고 완벽하게 fit하진 않아요. 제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하지만 우리가 항상 말하고 있는 것처럼 아무것도 말을 안 하고 있으면 그냥 영이에요. 이게 정확하게 listening에 나오는 부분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디테일 같은 경우를 던져주면 충분하게 말을 하지 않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점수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오케이? 자, 첫 번째.
이 부분이에요. 신체적인 특징. 자, 이 신체적인 특징 같은 경우는 비단 이 lecture뿐만이 아니라 여러 동물들이 나오는 어떤 lecture 같은 경우에서 자기네들의 어떤 신체적 구조를 이용을 해가지고 얘네들이 항상 이 camouflage 같은 경우를 이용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주변 환경하고 색깔을 맞추거나 그렇기 때문에 이 predator 입장에서는 그들을 정말 찾기가 어렵게 되는 거겠죠. It's really hard for the predators to find them. Okay? 자, 그리고 또 하나 요것 좀 기억을 해주세요. 이들이 camouflage를 하게 되면은 주변 환경의 색깔하고 거의 비슷하게 blend in, 섞어져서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찾기가 힘든 거예요. 자, 두 번째. 행동 패턴이라고 하는 거 항상 기억을 합시다. 자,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얘네들이 predator에 있어가지고 맞서는 방법 같은 경우는 either 얘네를 혼동시키거나 아니면 surprise, 갑자기 놀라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요 틈을 타가지고 predator가 지금 정신없는 동안에 결과적으로 그들로부터 뭐 할 수 있는? escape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겠죠. 자, 두 가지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전반적인 어떤 동물들이 나오는 lecture에서 여러분들이 디테일 너무나 심하게 놓쳤다면 항상 두 가지. 신체적인 특징, 그리고 두 번째는 그들의 behavior pattern, 행동 패턴 같은 경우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 위험한 상황 같은 경우 모면을 한다. 어떤 lecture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여기에 써놨던 이 문장 같은 경우가 그대로 나와요. 정말 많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vigilance라고 하는 거는 약간 요거랑 조금 더 다르게 specific하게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간 거긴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일부분 같은 경우를 놓쳤다면 꼭 요 두 가지를 이용해 주는 거. 자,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가 안 듣고 말하기 완성 부분이에요. 자, 근데 제가 항상 강조를 하는 거지만 이 앞에 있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이들이 여기에서 어쩔 수 없이 항상 위험에 처하게 되면은 도망가는 방법밖에 없다 이렇게 나왔는데 정말 중요한 부분이 여기서부터 나오고 있어요. However, 이 부분. 그 우리가 흔히 연결사라고 하죠. Conjunction. 그 중에서 가장 힘이 센 게 바로 however이라고 하는 건데 역접을 말할 때도 but이라고 하는 것보다 however이라고 하는 정말 큰 conjunction 같은 경우가 정말 힘의 세기가 세요. 그거를 딱 봐가지고 나서 with a physical characteristic으로 여기에 있는 주인공 있죠? Spider monkey. 얘네를 집어넣어주고 나서 the spider monkeys use camouflage 이용한다. 그러면서 얘네가 주변 환경과 blend in with their surroundings 할 수 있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predator 같은 경우는 찾기가 어려운 거죠. 또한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한 가지 또 뭐가 있었죠? 그렇죠. 행동 패턴이 있었지. In addition 하면서 들어가면서 they either confuse 시키거나 아니면 surprise the predators 한다. 그래서 이런 behavior pattern 같은 경우로 그들은 escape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다. 어떻습니까? 자, 우리는 앞으로 이제 동물에 관련한 lecture가 나왔을 때 항상 이제 무기가 생겼어요. 첫 번째 뭐? 그렇죠. Physical characteristic. 두 번째 뭐? Behavior pattern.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에서 오늘 통합형 안 듣고 말하기 시리즈에서 다뤄봤던 주제, 이 animals, 동물들이 나오는 주제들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어떤 내용들이 뭐라 그랬어요? 그쵸? prey가 어떻게 predator로부터 피할 수 있는지 그런 어떤 tactics, strategy 같은 경우 되게 많이 나온다 그랬죠. 자, 여러분들 반드시 제가 말씀드렸던 두 가지의 특징 있죠? 신체적 구조 그리고 행동적인 패턴. 여기에 해당되는 문장들 잘 외우셔가지고 동물들이 나왔을 때 아, 나는 더 이상 이제 동물들이 소재로 나오는 lecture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난 지금 이 보험 문장이라도 있으니까 정말 디테일이 부족하다면 요거로 채워 넣어가지고 make up 할 수 있어. 요런 마음가짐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까지 자, listening 안 듣고 말하기 시리즈의 animal 편이었습니다.